초지일관 처음 마음먹은 뜻을 끝까지 지킨 자만이 끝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. 우공이산 어리석다 말했던 그 손이 결국 산을 움직였습니다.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 형설지공 어둠 속 반딧불, 눈빛 아래 책장을 넘기던 그 시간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. 마부이침. 도끼를 갈아 바늘을 만든다는 말, 무모한 게 아닙니다. 그건 단지 멈추지 않는다는 뜻입니다. 수적천석 한 방울 물이 돌을 뚫듯 작은 걸음도 매일 계속되면 결국 모든 것을 바꿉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불요불굴 어떤 시련에도 꺾이지 않는 그 마음이 당신을 결국 성공으로 이끌 것입니다. 노력은 조용하지만 결코 그 끝은 조용하지 않습니다. 그 끝에는 당신이 원하는 모습이 서 있을 테니까요.